Check.
안녕하세요. 로또 1등 당첨번호를 분석하는 로또 맛집입니다. 5월 8일 어버이날이 추첨일이었던 962회차. 부모님께 큰 선물 해드릴 거라 기대했던 로또. 역시나 생각처럼 쉽지 않네요. 다시 한번 될 수 있을 거란 기대감으로 열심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로또 맛집과 함께 로또 당첨이 당첨되는 그날까지! 로또 962회차 복기 잠깐 하고 갑니다. 라인 추천수 1번, 28번 두수, 관심구간 28번, 34번 두수, 강력 추천 10수에선 28번 한수 출연이네요. 많이 부족했던 962회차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과 구독자분들께 1등 당첨번호를 공유할 수 있는 로또 맛집이 될 수 있도록 분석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서 진짜 공짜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분석 공부 더 열심히 하라는 채찍으로 알고 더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원의 힘, 구독과 좋아요 절대 아끼지 마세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15일 스승의 날이 추첨일인 로또 963회차. 지난 학창시절에 은사님들 한 분 한 분 떠올려보며 분석 바로 출발합니다. <laughs> 역시나 기본 분석 자료인 이월수, 이웃수, 사각 모서리 16수는 절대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자료입니다. 이번 963회차에도 많은 관심을 두어야 할 것 같네요. 잘 지켜봐 주세요. 좋은 수 반드시 보일 겁니다. 잠깐 보너스 시간. 재미로 뽑아보는 자동 로또게임. 그냥 재미삼아 자동으로 산다는 느낌으로 하하하. 자동게임 시작합니다. 21번, 27번, 7번, 24번, 34번, 15번. 2번, 25번, 39번, 13번, 20번, 31번. 10번, 27번, 11번, 29번, 2번, 31번. 이상으로 자동로또 게임 세 조합 번호 추첨 완료했습니다. 땡기신다면 그냥 고고고! 라인 추천수로는 가로 2번, 4번, 6번과 세로 2번, 그리고 3번 일부, 5번 라인입니다. 다시 살아난 단번대와 10번대, 20번대의 초반 번호들, 그리고 후반부의 30번대가 강한 흐름을 보일 것 같습니다.
관심 구간으로는 2주, 4주, 7주, 9주 미출 구간을 찾아보았고요. 라인 추천수와 겹치는 부분이 많이 보이네요. 보험수 혹시수로는 4주간 미출 끝수인 6번, 7번 끝수를 잡아보았습니다. 보너스볼이 0끝수일 때 다시 한번 0끝수 출연의 흐름이 있는데 요즘 0끝수 출연이 너무 과출연 상태라 과연 흐름대로 나와줄지 결과가 궁금하네요. 출연 확률이 재미있는 말 그대로 재미수. 5월 15일이 추첨일인 로또 963회차 0끝수인 10번, 20번, 30번, 40번과 20번의 주변수 19번, 21번 재미삼아 지켜봐주세요. 기본 분석 자료를 바탕으로 강력 추천 10수를 뽑아보았습니다. 2번, 7번, 12번, 17번, 24번, 26번, 36번, 37번, 40번, 44번입니다. 느낌이 확 오는 번호가 있으시다면 꼭 잘 챙기셔서 기본 분석 자료들과 조합 잘 하셔서 상박의 대박 1등까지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의 힘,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응원의 힘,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항상 감사합니다.